그 성공이라는 건 뭐야? 내가 그냥 집 지고 살고 뭐 이런 것들 평범한 거지만 그거 하나 누리기가 어려워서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근데 이제부터 여유롭게 이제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여유로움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
음, 좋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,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뭐 닭띠분들 중에서 태어날 때부터 저 돈과 복을 쥐고 태어난 월생은 몇 월생이 있고 반대로 유난히 좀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되는 월생은 몇 월생분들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.
음.
우선 닭띠분들의 좀 개별적인 성향, 성격 특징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닭띠분들은 어, 초년에 정말 고생들 많이 해요. 정말 유능하고 머리 똑똑하고, 내가 오죽하면 닭띠를 컴퓨터라고 그래.
음,
진짜 컴퓨터 머리들이 진짜 좋아요.
음,
회전도 굉장히 머리 좋고, 이게 통계적으로 볼 때는. 그런데 허당인 분들이 많아요.
음,
실질적으로 내가 정말 가져가야 될 걸 가져가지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. 인정이 한번 딱 들었으면 그걸 못 가져가.
음,
그래서 좀 오래 냉정하시게 판단하고 솔직히 사람을 거르고 버리고 그냥, 이게 운이 아마 작년 재작년부터 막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 앞전에는 솔직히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 다 그냥 끌고 가고, 불쌍한 사람도 있으면 다 끌고 가고, 끌고 가면 뭐 하겠어. 구설만 내고 뭐 질투만 내고 그런 사람들 다 필요 없거든요. 인간정리 하신 분들은 승리를 하셨어요. 정말 어, 마음적 여유도 생기고 문서도 잡고 흥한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. 작년 올해가 어떻게 보면 운이 굉장히 좋아지고 내년도 그냥 무탈해요.
음,
근데 사람을 좀 정리를 못해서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을 하고, 그것 때문에 돈이 나가고, 그것 때문에 구설이 생기고 마음 앓이를 하고 막 그렇게 됐다라고 보시면은, 이제 제가 좀 냉정하게 가셔라 하신 분들은 정말 돈이 셀 틈 없이 본인을 위해서 사시는 분들 많습니다, 지금.
음, 음, 음,
그래서 닭띠분들은 일월달, 어, 또 사, 오, 유월, 음, 팔, 구, 십, 십이월이 참 좋아요.
음. 오, 많은 분들이 있네요. 일, 사, 오, 육, 팔, 구, 십, 십이.
네네. 그래서 이 이제 닭띠분들이 이제 후반기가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우리가 이제 닭띠 뭐 잡아먹는 띠들이 꼭 팔자가 세더라고.
음,
뭐 튀겨먹고 잡아먹고 그 띠들이 굉장히 사주가 센데, 유난히 닭은 이제 우리 국민들이 또 좋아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먹자고 하면 치킨 막 이런 걸로.
음, 음,
근데 팔자 너무 유난히 세. 여자도 너무 고독하고 외롭고 힘든 일 너무 똑같은 그건데 마음이 그냥 여려서 개척해 나가는 그런 부분들, 또 막 이제 엄마들 같은 거 있잖아요.
음,
이제 초보 엄마들 신랑이 속을 새겨 신랑한테 막 그거 하면서 이렇게 가는 친구들이 없어요.
음, 음.
보통 이제 외로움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많은데, 음, 이제 후반기로 가시는 분들은 좀 이제 냉정해져라.
음.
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
음. 음.
다 필요 없다. 부모도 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. 첫째, 나를 먼저 챙겨주고, 나를 사랑해주고, 나를 아껴주고, 그래야 남도 사랑해주고 아껴줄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 시간들을 우리 닭띠분들이 어, 희생정신이 무지하게 세신 분들이거든요.
음. 음.
희생만 한다고 나도 다 될 줄 알았어, 인생이.
음.
근데 그렇지 않더라고. 내가 나를 사랑해 줄 때, 지금은.
음. 음.
나를 아껴줄 때.
아. 그럼 우리 닭띠분들 어떻게 보면 선생님 말씀은 주변을 위해 사는 것보다 정말 나를 위해 사는 게 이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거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, 이분들이 예를 들면 항상 희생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손해를 보는 경우가 좀 많은 거예요?
그럼요. 많아요. 왜냐면 오지랖이 많다고 했죠.
음.
난 닭띠분들 오지랖 떠오는 거 보면 진짜 화가 나는 거야. 왜냐면 정말 뒤통수 많이 맞았어.
음.
하지 말아라, 하지 말아라 해도 이 사람이 불쌍하잖아.
음.
그러면은 그걸 걷어주려고 본인이 너무 애를 쓰다가 욕먹어요. 하지 마세요.
음.
안 될 인간한테 투자를 해봐야 시간만 낭비, 마음만 상합니다.
음. 아, 그러면 선생님 방금 말씀해주신 월생 말고 좀 유난히 좀 힘든 삶을 더더욱 살아가야 되는 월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 그렇죠.
음.
그게 이제 이월하고 칠월, 팔월도 될 수가 있는데, 그거는 왜 그러냐면 열은 이 내 사주 자체에 갖고 있는 그 충살을 갖고 있는 거예요.
음. 음.
돈이 들어오자마자 나가고, 나가자마자 들어오고, 사기술도 있고, 또 무리한 투자 때문에 내가 내 발등을 찍는 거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, 특히 제가 이 말을 하는 달들이 아우 나 돈복 없대 이게 아니라, 그 사람은 돈복은 있지만 금전이 예를 들어서 사기수나 이런 거를 조심하라고 꼭 말씀드린 거니까 이월하고 칠, 팔월생은 조금 유난히 조심하고 넘기셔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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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그분들은 선생님 유난히 좀 어떤 일들을 좀 많이 겪어오셨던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음, 사기를 당한다든가 아니면 무리한 투자, 남의 말에 꼬임에 넘어서 너무 돈놀이 괜히 그냥 이자 받으려다가 돈이 딱 묵혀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
아. 음. 음. 아. 그러면 그런 분들은 정말로 좀 이런 돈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절대 하면 안 되고. 아.
네, 아, 안 하시는 게 좋죠. 아, 나는 모르겠어. 돈거래 하셔서, 물론 팔자에 돈거래해서 내가 무슨 캐피탈, 예를 들어서 그렇게 정확하지 않은 한은 그냥 아는 사람 지인들 돈 빌려줘가지고 좋다 소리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.
음, 없습니다.
있어요? 네, 그래서 돈거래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좀 덜 벌더라도 내가 정확한 은행이나 이런 데다가 덜 벌지, 음, 아는 사람한테 이제 괜히 이자 받아 먹으려다가 나중에는 이자도 뭐 받지도 못하고 소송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들을 닭띠분들 봤거든요. 그러니까 요럴 때 조금 헛똑똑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
음. 음, 아. 그래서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 이제 남은 하반기는 좀 어떤 운기들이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으신지.
아우, 지금은 조금 숨차게 걸어왔다라고 보면 지금은 조금 내가 여유롭게 걷는 그런 운기들이 보여져요.
음. 음.
좀 예를 들어서 커피를 막걸리처럼 먹었다면 커피를 진짜 커피처럼 먹을 수 있는 시기가 왔다.
음. 음. 어, 그럼 이제는 정말 좋은 기운들이 많이 찾아오는. 그럼 하반기에 꼭 잡아야 되는 기회 있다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, 선생님.
네네. 하반기에 문서가 또 있어요. 닭띠분들이 문서를 또 잡으셨다는 분들이 있거든.
음.
이제 나이를 이제 우리가 젊은 엠지 세대들은 모르지만 엠지 세대 친구들은 뭐 집을 굳이 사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우리가 사십 후반에서 오십, 육십 넘으면 사실 그냥 당신 집 하나 있는 것들이 소원인 분들이 많아.
음. 음.
근데 그런 걸 잡는 거예요. 이걸 진짜 너무 주위에 그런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.
음.
근데 그건 냉정해져야 됩니다. 돈에 대한 거에 자식이라도 무모한 투자를 하는 자식한테 돈을 주면 안 줄 수는 없다고 막 하지만 그거 어차피 뭐 그냥 버리는 돈이 돼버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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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내 노후도 아무것도 결정이 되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일단 엄마들이 엄마를 챙겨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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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것들 좋습니다.
예.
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지금까지 초년 중년 고생 많이 하신 분들 많으니까 또 말년엔 좀 이분들 좀 괜찮으신 분들 좀 많이 계시겠죠, 선생님?
어, 너무 많아요. 지금 오십 대 넘으신 분들은 여유롭게, 왜냐면 초년, 중년 뭐 이렇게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살 때를 허타게 오지 않으셨던 분들이 다 노력을 하고 연구를 하고 또 실패도 봐봤기 때문에 성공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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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아마 성공을 이제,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건 뭐야? 내가 그냥 집 지고 살고 뭐 이런 것들 평범한 거지만 그거 하나 누리기가 어려워섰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근데 이제부터 여유롭게 이제 커피도 마실 수 있는 여유로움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아, 좋습니다, 선생님. 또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예.